그런 사람을 공정하게 평가해줘야 하는 분이 아버지세요.
그래서 나올 생각이 없다는 거냐?
오필정 씨 합격 조건이라면 더더욱이요.
자네가 어쩐 일이야?
걱정돼서 왔습니다.
앉아.
무슨 고민 있으십니까?
좀 생각할 일이 있어서.
외람되지만 강석준 본부장 생모에 관해 들었습니다.
그래.
얼마 전에 돌아가셨다는 것도요.
잘 아는구만.
그분에 관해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저도 몇 번 뵌 분 같아서요.
김복순, 심성이 착하고 올곧은 사람이었지. 석준이 생부를 좋아했는데 그 집안에서 반대를 했어. 석준이를 키우면서 혼자 살 생각을 했더구만.
그럼 결혼도 않고 혼자 사신 겁니까?
석준이 아버지가 부모 대신 복순이를 선택했어. 부모를 두고 떠나는 건 싫다고 했는데 억지로 끌고 서울로 도망쳤다고 들었어.
본부장 생부가 말입니까? 누나를 끌고 간 사람이 강 회장이 아니었어.
<laughs> 그런 얘기를 자네한테 다 하다니 나도 참. 오히려 남한테 말하니까 편하네.
제가 한 잔 따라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, 회장님.
뭐가 말인가?
아무것도 아닌 저한테 말씀해 주셔서요.
얘기 들어줘서 내가 고맙지. <laughs>
하비서가 어떻게 회장님을 모시고 와?
술을 좀 과하게 드셨습니다.
회장님이랑 같이 있었어?
술집에서 우연히 뵀습니다.